여보, 임신하고 난 다음에 나 너무 오랫동안 못했어. 오늘은 괜찮지 않을까?
안 돼. 의사 선생님이 임신했을 때는 조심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했단 말이야.
근데 여보, 나 진짜 힘들어.
여보, 조금만 더 참아요. 우리 아가를 위해서야.
알았어요.
남편은 생각을 시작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남편들은 힘들어. 아내가 임신한 후부터 한 번도 하지 못했어.
뭐 보고 있어요?
아기 이유식 만드는 법 찾아보고 있어.
여보, 고마워요.
다 당신이랑 아기를 위해서지.
실상은 내연녀에게 연락을 이어가는 남편이었습니다.
여보, 괜찮을 거야. 의사 선생님이 출산은 금방이라고 했어. 내가 밖에서 기다릴게. 무서워하지 마요.
하지만 남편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새는 바람피기도 너무 편해. 시간이 났으니까 다녀와야겠다. 그동안 내가 얼마나 많이 참았는데 말이야. 이게 뭐야, 너무 역겨워. 토할 것 같아.
산모는 출산 후에는 밑에가 많이 부어오르는 게 정상이에요. 아버님은 잠깐 나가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진짜 역겹네.
남편은 부도덕한 방법으로 욕구를 해결하려는 자신을 합리화합니다.
그래, 저런 모습을 보니까 내가 스트레스 풀고 찾는 거 당연한 거야.
남편은 병원에서까지도 불륜을 저지릅니다.
역시 다르네. 와이프는 날 생각 안 해주는데 너는 나를 케어해주네.
당연하지. 내가 제대로 케어해줄게. 이리 와요.
하지만 아내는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여보세요? 신고하려고요? 병원에서 간통을 저지르는 사람이 있어요. 하반신을 못 참는 남자는 가장 비참한 대가를 치러야 해.
아내는 경찰에 신고합니다.
경찰이다. 꼼짝마 체포하겠다.
불륜녀와 함께 침대에 있던 남자는 경찰에게 체포되어 연행되게 됩니다. 끌려가던 남편은 아내와 마주치게 됩니다.
경찰관님, 잠시만요. 제 아내가 오해했어요.
남편이 아내에게 애원합니다.
여보, 경찰한테 설명 좀 해줘. 그냥 한번 실수한 거지 바람핀 게 아니야. 그냥 다들 하는 걸 한 거야. 당신 미쳤어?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아빠 없게 만들 거야? 우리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제발 다시 생각해줘.
아니, 아이를 위해서라도 용서하지 않아. 아이에게 필요한 건 존중과 책임감, 그리고 사랑을 가르쳐줄 수 있는 아버지야. 당신 같은 쓰레기는 자격이 없어.
어느 남자가 바람 안 피워? 나만 그러는 것도 아니야. 당신만 유난 떠는 거잖아.
흥, 아직도 잘못을 반성하지 않는 거야?
아내가 서류를 보여줍니다.
당신 재산 전부 포기해. 당신 바람 피운 증거는 전부 다 있어. 감옥에서 썩고 싶지 않으면 이혼 서류에 서명해. 당신은 한 푼도 못 가져갈 거야.
여보, 여보, 내 말 좀 들어봐. 설명할게.
배신한 남편에게는 응당한 대가가 따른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